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 전에 나와 하루가 시작하기 전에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발걸음을 하심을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삼백육십삼 장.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아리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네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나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했으리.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리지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에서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서 오 절까지 <clears throat> 읽읍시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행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데오빌로여 하고 이제 먼저도 한번 이 말씀을 새벽 기도에 예, 사도행전을 강해도 했고 새벽 기도에도 이 말씀을 했습니다만은 오월 이십삼일 주일날은 성령 강림주일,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다음에 지금은 사십 일 기간 동안에 행하시고 어, 부활을 증거하시며 이 세상에 계신 날들이고 사십 일 만에 승천하시면서 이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도행전 기록은 여러분들이 아마 성경에도 기록했을 거예요. 어떤 성경은 누가가, 의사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에 이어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바로 데오빌로에 내가 먼저 쓴 글에는 한 말은 내가 먼저 쓴 누가복음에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공생애의 내용을 이제 기록했는데, 어, 이제는 에, 승천하신 날까지 기록한 것이다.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난을 당하신 다음에 친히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증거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승천하기 전에 분부하신 말씀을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물세례는 무엇이고 성령 세례는 무엇이냐 하는 사실을 이제 좀 더 설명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이제 계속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니까. 물세례는 뭘 말합니까? 물세례는 한마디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로마서 육 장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이 죽고 아담에 속한 원죄성, 그리고 원죄성이 우리에게는 유전되어서 본성화되었죠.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라고 했어요. 살아난 겁니다. 죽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고, 그러니까 죽었다고 하는 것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재판. 어떤 재판? 삼심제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대법원 판결까지 난 것을 의미해요. 더 이상의 이제 대법원 판결 나면 더 이상의 이제 이 문제가 없이 이제 확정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옛사람이 죽었다고 예수님과 함께 죽어버리면 사실은 이제 그런 사실을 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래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이 사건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은 이천 년 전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태어나 안에서도 그런 의미를 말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로마서 육 장은 연합했으니까 그때 죽었다. 그러면 뭐가 끝난 겁니까? 육신의 사망 선고를 내린 죽게 된 인간이 심판이 끝나버린 거예요. 음. 부활은 무엇이냐? 살아난 거예요. 새 사람으로. 부활은 바로 성령으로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새 창조라고 해서 피, 피, 피조물이라고 했는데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이 좀 약해요. 새 창조다. 새 창조가 되었다. 새 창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부정모일로 태어난 것은 옛, 옛 창조. 어, 그래서 새 창조. 엄청난 어, 놀라운 역사죠. 그래서 에, 그 이제 그 죽었다는 것을 이제 입증하는 것이 물세례입니다. 물세례고 이제 성령으로 성령 세례는 이제 뭘 의미하냐면 사실은 이제 부활의 삶을 의미해요. 예, 부활의 삶. 물세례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 아니에요. 살한 삶이, 살았다고 하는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되느냐? 그건 성령 세례라는 거예요.
성 세례란 말은 완전히 그 세례란 말이 잠긴다는 말입니다. 속에 빡 푹 푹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속에 들어간 것이나 물세례가 의미하는 것이 이제는 성령으로 그 안에 들어가 버린다는 건, 잠긴다는 거예요. 예, 그 세례를 이제 받게 될 것이다. 예, 아버지의 약속이다. 그걸 기다리라. 며칠 동안 기다렸습니까? 십 일 동안 기다렸죠. 어, 그러니까 사실 사십 일 만에 승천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니까 사십 일 후에, 오, 십 일 후에는 이제 오순절 날이에요. 그 오순절 날 정확하게 유대인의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은 어, 먼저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구원의 확실한 프로그램이에요. 예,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어, 장막절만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장막절은 하나님의 장막이 인간과 함께 예, 이제 하는 그런 역사입니다. 예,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아라. 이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어, 이제 그 목적은 무엇이냐? 이제 일 장 팔 절에 나오잖아요. 땅까지 내 증인이다. 증인 삶을 살라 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제 <clears throat> 낮에 예배 때 이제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오순절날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어, 비굴했던 사도들이 담대하게 예수는, 너희들이 죽인 예수는 바로 메시아다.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고 십자가에 부활, 부활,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예, 그러면서 이제 사도행전 삼 장에 앉은뱅이를 내가 은과 금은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은 내게 준다 하면서 앉은뱅이 일으키잖아요. 그게 놀래가지고 한편은 놀래서 믿는 사람도 있지만은 또 시기 질투해가지고 이거 뭐야 이게. 예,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또 이런 또 질서를 괴롭혀 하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 담대하게 증거를. 나는, 우리는 그분의 메시아로 오신 그분의 산 증인이다. 십자가의 죽으심의 증거고 부활의 증거다. 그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섰다면서 담대히 증거하죠. 그게 이제 증인이라는 사명입니다. 증인이란 말 속에는 순교자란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어 이제 꼭 죽어서만 순교가 아니죠. 어 갈라디아, 갈라디아에서 말씀한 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 장 이십 절에 산순교죠. 산순교. 산순교의 삶이 연속될 때 에, 죽은 순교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꼭 우리가 죽은 순교자만 이제 순교가 아니고 우리 믿는 삶 자체가 살아있는 순교 생활입니다.
그 연속의 결과로 이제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은 두 아들은 이제 순교를 당했지만, 그러지 않고도 우리가 꼭 순교 당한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산 우리의 생활은 바로 순교적 삶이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증인의 목적이라는 거, 증인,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 아, 그게 바로 가장 위대한 우리의 삶의 목적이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